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뭐 스펙이 어떻게 되고 용량 이런 것들 상세하게 고객님들이 본업에서 보실 수가 있어요.
네. 음. 어.
아이폰에서 사진을 찍고 바로 사진첩에서 아이클라우드로 해서 바로 땡길 수 있다는 게 좀 장점입니다.
음.
이제 작고 컴팩트하면서 가볍고 그리고 이제 고객님들이 쓰기에 이제 뭐 갤럭시 워치나 이제 버즈들 이제 다 쓸 수 있으면서도 성능이 가장 좋기 때문에 서비스나 케이스 무상 증정이나 이제 충전기 서비스 드린다든지 이제 기존 고객들 케어가 또 가능하다 보니까 이제 기존 고객님들이 또 저희 지점을 많이 찾아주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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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구나.
일단 지금은 모토피아가 우선이기 때문에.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본인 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구율하롯데마트점 모바일 전담자 장민식 매니저입니다.
아, 민씨. 근무 얼- 얼마 됐죠? 일한 지? 하이마트에서.
이제 십 년 차 정도 됐습니다.
아, 오래 했네요, 벌써.
예,
그때 되게 말랐었는데.
예, 지금 이제 세월이 타격을 받아가지고 그렇습니다.
그때 진짜, 진짜 빼짝 말랐는데 지금 이제, 그래도 좀 이제 십 년 일하면서 좋아졌는가 봐요. 맞죠?
예, 그렇습니다.
여러 가지로. 아, 예.
다 덕분이십니다.
아니, 뭐 지금 이제 전국 뭐 제일 잘 나가고 해서 모바일 잘 나간다고, 어, 또 홍보도 잘하고, 예.
예, 네.
잘하는 이유가 뭐예요?
어, 뭐 저희 건매사나 이제 다 매니저 저랑 이제 협업도 있지만 이제 점장님이 열심히 그렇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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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런 거 말고, 진짜. 내방객이 제가 봤을 때 주말마다 항상 거의 검매사나 전담자가 쉴 수 없을 정도로 고객이 많잖아요.
예.
그만큼 고객이 온다는 게 좀 신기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이제 홍보 루트도 되게 잘 잡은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마트와 이제 시네, 시네마 쪽 그 영화관까지 협조를 많이 주기 때문에 아울렛이랑 그러면서 이제 그쪽 유입 고객들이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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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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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임직원분들도 많이 오세요, 여기.
예, 임직원분들도 한 달에 거의 한 이십 팀 정도 거의 꾸준히 내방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어, 어, 그분들한테 잘해줘야 되겠다, 맞죠? 그래서, 음, 음.
네, 맞습니다. 어, 일단 주로 많이 나가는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이제 갤럭시 시리즈들이 거의 한 판매가 육십 퍼센트 정도 이루어지는데, 어, 갤럭시 같은 경우 저쪽에 보시는, 이쪽에 보시는 에스 이십오 시리즈들이 가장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뭐가 많이 나가요, 지금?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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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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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금액도 많이 저렴한데 이제 가장 좋은 거라면은 이제 작고 컴팩트하면서 가볍고 그리고 이제 고객님들이 쓰기에 이제 뭐 갤럭시 워치나 이제 버즈들 이제 다 쓸 수 있으면서도 성능이 가장 좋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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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삼성이나 엘지 가전이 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호환성이 매우 좋습니다.
어,
삼성 싱크 연결하는 방법도 엄청 간단하게 연결이 되고, 이제 갤럭시 워치 같은 경우도 어플이 블루투스가 아닌 갤럭시 워치라는 어플로 해서 바로 호환이 될 수 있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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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렇다 보니 고객님이 사용하기에 되게 편안하게 쓸 수가 있다. 그게 장점입니다.
고객들 거의 대부분은 삼성 이거를 많이 선택하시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많이 찾는 게 아이폰 십칠, 십칠 시리즈를 가장 많이 찾고 있습니다.
네. 아이폰은 저도 뭐 이렇게 만져보지만 호환성이 좀 그래도 어려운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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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폰 같은 경우는 애플 제품끼리 호환성을 따져보셔야 됩니다. 이제 아이폰 십칠 아이폰을 쓰고 계시면은 아이패드 맥북 간의 연결성은 갤럭시보다 훨씬 더 좋습니다.
그 아이폰 나이 드신 분들도 아이, 애플 쓰시는 분들 많으시던데 그 이유가 어떻게 보면 어떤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일단 이제 습관화가 되어져 있으면은 갤럭시와 다르게 이제 사용법이 되게 편하고 컴팩트해요.
아. 어. 음.
컴팩트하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사용하셨을 때 뭐 데이터 전송 기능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컴퓨터를 만지고 있는데 사진을 올려야 돼, 업로드를 해야 될 때 아이폰에서 사진을 찍고 바로 사진첩에서 아이클라우드로 해서 바로 땡길 수 있다는 게 좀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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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안도 뭐 못, 못 푼다 하면서 막 그러는데 맞아요, 진짜?
보안성도 맞습니다. 이제 보안성 같은 경우도 애플이 가장 유명한 게 보안성이 좋기 때문에 다른 프로그램에서 들어오지를 못해요.
어.
그래서 이제 어플 호환성이 안 좋을 수는 있지만 그만큼 보안력이 되게 좋다.
음. 네. 이렇게 율하 롯데점에 와서 구매해야 되는지 혹시 또 설명해 줄 수 있을까요?
네, 일단은 저희 지점 같은 경우 가장 장점이라고 하면은 일단 모든 모델 이제 휴대폰이 색상이 다 진열이 돼 있어서 실물을 보시고 결정할 수 있다는 게 첫 번째 장점인 것 같고, 두 번째는 이제 저희들이 상담할 때 쓰는 이제 세일즈 툴, 이제 태블릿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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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예. 네네네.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뭐 스펙이 어떻게 되고 용량 이런 것들 상세하게 고객님들이 본 앞에서 보실 수가 있어요.
네. 음, 음. 어, 한눈에 보니까 좋네요, 맞죠?
네, 출고가랑 이걸 한눈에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고객님한테 맞춤 상담을 해줄 수 있다는 게 두 번째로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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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게 아마도 저희 지점의 큰 매력이지 않을까 싶은데, 이제 저희들이 연중 무휴다 보니까 고객님들이 뭐 추석이나 설날 이런 날에 급하게 휴대폰이 안 되거나 뭘 도움을 받고 싶었을 때 매장에 방문을 해주시면은 어려운 부분 도와드릴 수가 있고, 서비스나 케이스 보상 증정이나 이제 충전기 서비스로 드린다든지 이제 기존 고객들 케어가 또 가능하다 보니까 이제 기존 고객님들이 또 저희 지점을 많이 찾아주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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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구나. 단골 고객이 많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제가 또 율하 출신이기 때문에 율하 지상 출신입니다.
<laughs> 어디, 어디 출신이라고? 아, 진짜요?
네.
아, 그때 잘, 잘했는가, 그때?
네, 잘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점장님이 저를 뽑아주셨고.
<laughs> 아, 그렇구나.
네.
알겠습니다. 하여튼 뭐 지금 나름대로 그 기네스도 세우고 있고 잘하고 있으니까 항상 이게 고객님들이 너무 많으니까 응대가 좀 힘든 경우가 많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몰리는 시점에는 아예 상담이 안 되잖아요.
네.
그럴 때 어떻게 해요? 응, 응, 응,
직원분들이 이제 고객한테 먼저 안내 말씀드리면서 이제 간단한 음료수를 대접해서 잠시 기다리거나 매장 내에 둘러보도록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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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알겠습니다. 하여튼 이십육 년도 목표 있나요, 혹시?
예, 술 끊기입니다.
뭐죠? 아니, <laughs> 야, 그거 말고 매장에 이제, 이제 전담자로서 이제 뭐 목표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잖아.
<laughs> 말고 어, 올해는 이제 저희들이 수시로 계속 삼백 대를 팔 수 있도록 판매사들과 이제 전담자 둘이 다 협의를 하는 게 일단 가장 목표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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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방객 분들이 되게 많이 는 거는 진짜 눈에 보이거든요. 예전보단 지금 어, 내방하는 숫자 자체가 너무너무 많다 보니까 조금만 이제 잘 노력하면은 삼백 대 이상은 하지 않을까.
네.
예. 좋은 상관에서 우리도 이제 이십육 년 마지막에는 좀 웃으면서 <laughs> 웃으면서 할 수 있도록.
네.
아, 그 이 단 매니저랑 사이는 좀 어때요?
어, 다음 매니저랑 걱정인 게 나중에 되면은 손발이 너무 잘 맞아서
어. 네. 네.
따로 찢어지면은 아쉬, 많이 아쉬울 것 같습니다.
예. 예.
너무 손발이 너무 잘 맞아서.
아, 진짜요?
아, 네, 항상 네, 손발이 엄청 잘 맞습니다.
아, 진짜 그 정도로 합이 맞아요? 알겠습니다. 이 검사분들한테도 한마디 해주시죠.
그 정은혜.
본인이 제일 좋아하는 사람은? <laughs> 은혜 씨한테 한마디 해주시죠. 은혜 매니저님.
네, 그 제 스승님이자 이제 지금 저랑 같이 근무하고 있는 은혜 매니저님 항상 열심히 해주셔서 감사하고 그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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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유진 매니저님 항상 웃는 얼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아,
현금 매니저 같은 경우는 항상 그 바쁜 시기에도 여러 고객님들 응대해준다고 고생해주신 것 정말 감사하고, 그 재선 매니저도 신입답지 않게 이제 판매를 해온 거에 대해서 되게 감사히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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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십육 년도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하여튼 이십육 년 잘 좀 부탁하고, 뭐 힘들겠지만 좀 힘, 힘내주세요.
예,
그리고 여자친구 있어요 혹시?
없습니다.
아, 왜요?
일단 지금은 모토피아가 우선이기 때문에
아, 일, 사랑보단 일.
현재로는요.
원래 여자친구 사귀어본 적 있죠?
예, 그렇습니다.
네. 꼭 내년 올해는 좋은 일이 있도록.